예, 한국항공우주 한번 봅시다. <laughs> 자, 형님들. 아, 뭐 좋은데요. 그러니까 얘가 분명히 뭐 벽에 막힌 듯한 요러한 포스는 보여주고 있지만은 어쨌든 땡땡땡 때려주고 있잖아. 그러면서도 확실하게 받쳐지는 지점도 있잖아. 심지어 그러면서도 오늘은 그만큼 떨어지지 않아서 시장도 안 좋은데 이렇게 되면 아마 다시 뚫어주려고 하면서 뚫어주면서 움직이는 그림들이 다시 나올 거예요. 내가 뭐 그렇게 크게 걱정할 거는 없지. 이런 걸 왜 걱정하냐. 얘 20만 원 가요. 20만 원 가. 내가 말하잖아요. 지금 뭐 스타링크가 뭐 상장을 하네. 그 있어요. 테슬라에 그 미국의 테슬라를 만든 일론 머스크 있잖아요. 테슬라 일론 머스크의 본인 꿈이 화성 탐사예요. 화성 탐사. 화성 탐사를 위해서 우주공학적으로 회사를 만드는데 그게 스타링크예요. 근데 이게 화성 탐사도 화성 탐사인데 얘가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요. 인공위성을 통해서 전 세계 어디서든 지구에 있다면 어디서든 인터넷을 터질 수 있게 해줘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우크라이나 전쟁 나오잖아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나오잖아. 그 나라에 광랜 이런 게 어디 있어. 근데 그러면은 우리가 스타링크 쏴줄게 하면서 스타링크를 쏴주는 거야. 그리고 돈은 미국한테 받아. 미국 정부한테 청구를 하는 거야. 해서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소통이 안 되고 전쟁 중에 그해서 갇혀 있거나 본인들의 소식을 못 듣고 완전 생사이별을 하지 않을 정도로 인터넷을 완전히 통하게 해주는 대단한 회사예요. 솔직히 우리나라는 맞지 않지. 왜냐하면 우리나라 이미 광랜이 쫙 깔려 있고, 근데 전쟁이 나면 또 모르겠지. 근데 우리나라 휴전국이긴 한데 우리나라가 전쟁 날 가능성은 작으니까. 한국에선 좀 너무 비싸다 하는데 이 스타링크가 망망대해, 뭐 원양어선 이런 거 타는 사람들한테는 아무리 비싸도 쓸만하다는 거야. 응. 그래가지고 이게 좀 많이 그게 도는 거 같아요. 많이 이 value가 많이 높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고. 스타링크 이제 상장하고 나면은 아마 그거 관련해가지고 이제 이 관련주, 인공위성, 우주 관련주들이 같이 먹는 거야. 한국항공우주, 뭐 나라스페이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런데 이런 것들과 더불어서 지금 방산이라는 친구들이요, 좋을 수밖에 없어요. 뭐 어찌되었던 이 전쟁이라는 게 멈출까요? 인류 역사상 전쟁이 멈춘 적은 없어요. 지구 단위 시계를 생각을 해봐도 어디서든지 소규모든 국지전이든 대규모든 전쟁은 계속 일어났어요. 근데 요 최근에 지구촌에는 러시아라는 그 강대국이 우크라이나라는 나라를 때리고 그냥 중동에서 종교로 알라우 바르카 하면서 그냥 저그들끼리 종교로 그냥 싸우는 게 아니라 진짜 영토 분쟁을 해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그 하는데 아마 이 러시아가 그래가지고 키워드인데, 미국은 우크라이나를 돈으로 도와주고 있지만은 그러면서도 종전에 있어서는 러시아 편을 많이 들어주고 있어요. 어찌되었든 힘이 더 센 건 러시아기도 하고, 러시아를 지금 완전히 적으로 돌리면은 진짜 세계가 반으로 짜갈라질 것 같으니까 러시아, 중국을 중심으로 하는 레드팀, 그 다음에 그 외에 자유진영팀, 뭐 요렇게 해가지고 미국 중심으로 한 블루팀, 요렇게 해서 레드 블루로 진짜 싸울까봐. 그래가지고 최대한 러시아 편을 주르면서 오히려 이렇게 중국을 고립시키려고 하는 것 같아. 러시아도 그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염두해두고 있기 때문에 전쟁이 끝난 후에 경제협력은 한국이랑 할 거고요. 분명히 러시아도 이러한 경제협력을 통해 가지고 돈은 많이 필요할 거야. 돈이 필요하지 왜 안 필요하겠어요. 그러면은 그런 것들 생각하시면은 아마 뭐 올라가는 그림들은 뭐 너무나 당연히 나올 거고요. 그러면 뭐 그런 것들 통해 가지고 이제 계속 지켜보시다 보면은 뭐 계속해서 올라가는 그림들 통해 가지고 뭐 우리들도 그냥 여유롭게 지켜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한국항공우주 20만 원 간다 이런 말들이요, 그냥 내가 그냥 괜히 헛소리 하는 게 아니라요, 진짜 애지간하면 그렇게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나 이런 거 안 틀려요, 형님들. 제 개인 매매 하는 것들이요, 뭐 솔직히 형님들도 공유를 해드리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한국항공우주는 내가 이때 8만 원대부터 샀어요. 물론 영상에 이 밑에서 찍었고 여기에서 한번 이렇게 팔고 그냥 꺾였다가 다시 치고 올라갈 때 다시 샀어요. 그러니까 사서 뭐 매번 떨어질 때마다 이거 언제 올라가는데 반도체 아저씨 개새끼야 개새끼야 그러고, 막상 올라가고 나서 올라갔잖아. 그러니까 댓글로 뭐라 그런지 알아? 아니 너는 한 번도 맞춘 적이 없다 하면서 그러고 있어요. 내만큼 한국항공우주 진득하게 찍고 유튜브에서 이렇게 소통하는 사람이 어디 있다고. 그러니까 뭐 그리고 나서 이제 아마 한 20만 원까지는 올라갈 거니까 20만 원 갈 때까지 팔지 말고 그냥 좀 들고 있읍시다. 이게 주식에 수익이 없으면요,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이게 자신이 없거든요. 주식에서 수익이 조금이라도 개미 코딱지만큼이라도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아마 좀 자신감이 생길 거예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휴릴로봇 이런 것들만 보더라도요. 아, 휴릴로봇 얘만 한번 볼까? 내가 이거 15,000원 간다, 15,000원 간다 이야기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 하면은 2,300원대 그랬어. <laughs> 6월 달에 샀으니까 2,300원대 그랬어. 2,300원대. 그래 올라간다 했다가 떨어지니까 쌍욕 먹고. 한국항공우주랑 똑같아. 주식하는 사람 똑같으니까 올라갔다가 이거 15,000원 갈 건데 했다가 또 떨어지니까 또 쌍욕 먹고. 그러다 올라가니까 이제는 그래도 이거는 좀 오래 찍고 진짜 1,000원대부터 시작한 형님들이 수익 봤다라는 댓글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아마 반도체 아저씨 주식 잘해요. 형님들도 좀 매매하는 거 따라 하시다 보면 아마 수익은 좀 꽤나 많이 나올 거야. 뭐 내 개인 매매하는 거는 그냥 얼마든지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따라 하세요. 뭐 이거 별거라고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 내 개인 매매하는 것들이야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그냥 따라 하시고요. 대신에 나는 형님들 그냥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이걸로 그냥 유튜브 수익이나 좀 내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도 좀 돕고 고아원의 애기들도 좀 돕고 뭐 그럴 수 있도록 그냥 구독 좋아요나 뭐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요, 나 이런 거 잘 안 틀려요 형님들. 멘탈 좀 잡고요. 그냥 냅두면요 진짜 계속해서 올라갈 거거든요. 내가 왜 여기서도 멘탈 이야기 하는 줄 알아요? 살짝 꺾이면 아 이거 그냥 갖다 팔까 하면서 그냥 갖다 던지는 형님들 있는데, 던지고 나서 이게 올라가면요, 아 그때 왜 그랬지, 아 내 이 등신 새끼, 그러다가 고점에서 사. 그러다가 진짜 꺾여. 그러면 나중에 누구 원망하는지 알아? 날 원망한다. 그러니까 차라리 내 개인 매매 하는 타이밍 받아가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뭐 이거 별거라고. 나 주식 잘해. 뭐 막말로 지금 두산로보틱스 이런 것도 내 맨날 뭐 10만원, 12, 이거 전고점이 12만원이거든요. 이거 오늘 깼어요. 그러니까 이건 나 전고점에 쉽게 뚫는다고 했는데 다들 지랄하지 말라 한 거 올라갔어요. 이런 것들은 내가 제일 잘해. 형님들도 따라해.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내 개인 매매하는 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 대신에 나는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 이걸로 유튜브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조회수 많이 나온 걸로 이거 유튜브 수익 좀 내서 많은 형님들이 좀 많이 보고 으쌰으쌰 하면은 그게 제일 좋고, 그래서 나 유튜브 조회수로 수익 좀 내서 유튜브 수익 좀 내서 이걸로 그냥 유기견 센터 강아지도 좀 돕고 고아원의 애기들도 좀 돕고 그러고 있으니까 그런 거는 할 수 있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아 형님들 나 이런 거 안 틀려. 알잖아요. 멘탈 잡고 반도체 아저씨 매매하는 거 그냥 따라 하시면 됩니다. 아 진짜 나 이런 거 안 틀려요. 알잖아요. 아 진짜 나 이런 거 안 틀려요.